로멜부터 죽입시다. 뭐 어차피 죽일 것 같은데? <laughs> 야, 이거 그냥 일성 아니냐? 뭐냐 이거?
貴様の負けだ。
야, 이거 썸네일각, 어, 하이라이트각 바로 나왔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톨입니다. 자, 오늘은 신규 캐릭터 전쟁의 신 티르의 싸움축제 리뷰입니다. 이 캐릭터가 나오자마자 굉장히 반응이 뜨겁습니다 지금. 그래서 저도 좀 여러가지 덱으로 한번 써보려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써볼 덱입니다. 티르, 프레이, 시구르드, 서브는 무명입니다. 장비 세팅은 티르는 맹회, 프레이는 맹철, 시구르드와 무명은 생철입니다. 아티팩트는 라그나로크 디버프 아티팩트를 착용하고 있고요. 음식은 투급 음식 먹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티르랑 이제 프레이는 코스튬이 다 돼 있긴 한데 시구르드랑 무명이 코스튬이 좀 덜 돼 있어서 투급이 좀 많이 낮기도 하네요. 뭐 일단 맹공류가 두 개이기도 하고, 그래도 일단은 티르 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르 같은 경우에도 금브린처럼 시작 턴에 디버프를 하나 넣어주거든요. 그럼 이제 시구르드 버프를 다 받을 수 있고, 시구르드 약점을 먼저 쓰게 되면 이제 라그나로크 이제 아티팩트 카드 세트 효과도 다 받을 수 있죠. 그 상태에서 이제 티르 전체기 딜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덱이 로멜 빗반 덱이에요. 아, 참고로 저 프레이 성물도 있긴 합니다. 만들어 놨어요. 자, 이거 로멜부터 죽이는 게 맞겠죠. 아무래도 전체기를 두 번 날릴 거니까 삼성 맞는 거보다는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기본 능력치 받고요. <laughs> 야, 이거 왜 뜨거운지 알겠다. 야, 딜 도라이네 진짜 이거. 일성에 딜이 좀, 야, 내가 제가 영상으로 몇 번 보고 왔거든요. 근데 나는 투급이 낮으니까 뭐 저 정도는 안 뜨겠지 라고 생각을 <laughs> 했는데 지금 <laughs> 무슨 딜인지 모르겠네 이거.
無駄だ。ダブルインパクト。
광폭화의 프레이, 아니 근데 프레이 성물은 단일 피해 증가 아닌가? 어쨌든 시구르드 버프에다가 무명 기본능 증가, 종족 불명이면 받죠. 미쳐버렸네 딜이. 단일 기딜은 잠깐만, 내가 저 전체 기딜 본다고 단일 기딜을 못 봤는데 일단은 뭐 이거 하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죠? 자, 다시 디버프 다 받고 어, 이십칠만? 나쁘지 않아요? 야, 프레이 걸 날렸어야 됐나? 좀 아쉽네. 전책이 나왔네요. 패머리 이제 근타르라, 근타르에다가 회복이 좀 이제 흡혈이 좀 많이 높죠.
俺から逃れる。
그래도 이번에 잡을 수 있는 것 같은데 끝날 것 같죠? 이렇게 쓰면 죽을 것 같은데? 와, 딜 미쳤네 진짜로. 아니 이거 육백천장 캐릭터 맞냐 이거? 시작부터 이지랄이 <laughs> 아니 죄송합니다. 예, 시작부터 이러네. 아니 뭐 투급차가 좀 있다고 해도 그래도 로멜 빗반 <laughs> 덱인데 이 수준이라고? 좀, 어, 좀 신기하네요 이거는. 육백천장 캐릭터가 딜이 이렇게 셀 줄은 몰랐는데. 암만 이거 어 차라리 <laughs> 이거 맞나? 아니 시구르드라서 그런 걸 수도 있기는 해요. 아니면은 브린힐드를 프레이 대신 넣어가지고 약점을 두 개 날린다는 선택지도 있긴 하거든요. 그럼 브린힐드 하면은 굳이 이제 약점을 먼저, 그 뭐야, 약점이란다. 저거 먼저 안 넣어도 돼요. 얘, 광, 이거, 얘를 먼저 안 넣어도 되긴 하거든요. 뭐 이것도 로멜 먼저 잡겠습니다. 아닌가? 빗반부터 잡아야 되나? 빗반부터 잡는 게 맞겠죠? 아무래도. 이렇게 갑시다. 이성 또 마침 붙었네. 이거 전체기 이성이 붙는 걸 봐야 되는데, 근데. 얼마나 뜨냐? <laughs> 팔십, 팔십만? 팔십만? 이거 맞아? 아니 전체기 하나만 더 뜨면 저거 어차피 다 죽는 거 아니야. 떴죠? 예, 떴습니다. 심지어 자세 해제도 있네요. <laughs> 패가 기가 막히게 뜨네. 로멜 피흡해도 이렇게 얘 자세 잡고 피흡해도 이렇게 자세 해제하고 전체기 치고 이걸로 때리면 죽을 것 같거든요? 자, 치명방어 있고 도발이 끌려있기 때문에 아, 얘한테 근타르를 줘야 되나? 어, 죽지 않았어요. 아슬아슬하긴 했는데 뭐 일단 죽진 않았습니다. 자세 해제를 안 해도 되겠네요. 사람인가? 보통 여기선 자세 잡고 로멜 필살기 준비하긴 할 텐데 이거는 어떻게 할까? 디버프가 어, 다섯 개라 그냥 할까요? 그냥 해도 될 것 같은데? 로멜부터 죽입시다. 뭐 어차피 죽일 것 같은데? <laughs> 얘 그냥 일성 아니냐? 뭐냐 이거?
야, 이거 썸네일각, 어, 하이라이트각 바로 나왔네. 무슨 딜이냐 이거? 아니, 솔직히 저는 이제 제 계정으로는 그 영상 기사단 분들이 보내주신 그 딜 안 나올 줄 알았거든요. 도대체 이게 뭐냐? 어, 존나 신기하네, 데미지 나오는 거. 어, 연멜대. 어, 완벽한 연멜대. 구성 좋아요. 구성 좋은 연멜대. 연멜부터 자르면 되겠죠? 아니, 아니 전체기가 좀 이성이 떴으면 좋겠는데? 이러면 얼마나 뜰지가 되게 궁금하거든요? 자, 버프 바로 들어오죠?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무조건 죽일 수 있거든요? 연멜이 근타르여도 죽일 수 있을 것 같거든? 아, 네, 에스타가 근타르네요? <laughs> 아, 진짜 딜 말도 안 된다. 야, 최근에 전체기로 이만큼 딜 뽑아내던 캐릭터가 누가 있죠? 기억이, 아, 마엘, 마엘 처음 나왔을 때 그래, 이랬다. 마엘 처음 나왔을 때도 이 정도였거든요? 아니지, 사실 마엘 전체기는 이만큼 세진 않았고 단일기가 합쳐졌을 때 굉장히 좋은 느낌이었지. 아니, 근데 진짜 말도 안 되는데 딜이? 다음 이제 에스타를 에스타를 이걸로 잡고 프레이로 잡고 이성으로 치는 게 맞겠죠? 디버프는 뭐 충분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겠습니다. 뭐 잠시 걸려있는 상태가 아니라서. 자, 프레이가 성물 효과를 또 받기 때문에 단일 피해 증가가 있어요. 그렇지, 깔끔하죠? 벨드까지. 아, 너무 좋고. 야, 이거 <laughs> 어, 좀 신기합니다. 앞만 봐도.
エクスターミネイトレイ。
야, 근데 진짜 딜 미쳤다. 어, 진짜 딜 미쳤는데요? 자, 뭐야 이거? 어, 얘 가면 갈수록 어, 미쳤네 이거. 일성이 육십만? 야, 이거 빛반도 일성이 육십만 안 뜬다 야. 이 새끼 성능이 왜 이러지? 아니 잠깐만, 아니 진짜로 요, 이게 욕이 자꾸 나와서 <laughs> 죄송한데 빛반을 처음에 이 정도 임팩트로 냈으면은 더 이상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성능이 말도 안 되는데? 잠깐만, 이거 그러면은 대항전에서 사 인으로 그 종족불명 개성 싹 다 받고 전체기 때리면은 딜이 얼마나 나온다는 거야? 어, 일단은 어, 투급 차이 천밖에 안 나네. 또 천사덱도 만났습니다. 어, 덱도 되게 종류별로 만나네요. 이거 마엘 노려봐도 되려나? 이거는 원래는 이제 마류들을 먼저 잡고 이제 체급을 좀 줄이는 게 우선이긴 하거든요. 근데 일단은 마엘 한번 노려볼게요.
데미지 얼마나 나오냐? 천사덱한테는? 어, 천사덱한테는 그치. 천사덱은 그럴 수 있어. 자, 근데 아, 마일 안 잘리네. 어, 그치. 천사덱은 어, 천사덱은 좀 힘드네요. 역시 마류드부터 자르는 게 맞았어. 안 맞았어. 이거 뭐 마일 피흡하겠죠? 풀고 이제 마일 피흡. 이러면 도발이 걸려 있어서 근타르 없는 상태의 티르라 죽을 수도 있거든요? 암만 무명 버프가 있다지만. 어, 어림도 없죠? 어, 죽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바보였습니다. 뭐 마리오도 잡겠습니다. 이거는 뭐 이제부터 정석으로 가도 늦지 않았을 것 같거든요. 자, 다시 아티팩트 효과 풀로 바꾸요. 잡았죠? 자, 비델 이제 스택으로 회복을 할 텐데, 자, 티르페가 좀 떠졌으면 좋겠는데, 어, 단일기 두 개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는 던지고 이성에 삼성 이렇게 던지는 게 더 낫겠다. 티르 단일기 두 개보다는. 아니면 필살기를 준비해도 되겠네요. 티르부터 노리는 이유가 뭐지? 원래 에이아이면 시구르드부터 노릴 텐데. 아, 빗속이라서 랜덤일라나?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빗속이라 랜덤일 수는 있겠다. 제발 죽지마! 아! 여기서 죽으면 어떡해. 처음에 잘못된 선택으로 이렇게 망해갑니다, 여러분들. 이래서 처음부터 잘못된 선택을 하면 안 돼요. 네, 대신 이래도 뭐 필살기 두 개 준비되니까. 마류드가 죽었기 때문에 충분히 자를 수 있어요.
目がくらむだ ろう。
안 되나? 흑점 폭발 걸려있어서 안 될라나? 아, 잡았죠? 어림도 없지. 뭐 어딜 컷! 비델 혼자서 아무것도 못합니다. 참고로 뭐 로멜을 때리는 것도 아니라서. 존나 세네 로멜. 미쳐버렸네. 하지만 마침 근타르죠? 졸라 세네. 근데 로멜 미치긴 했네요. 역시 로멜인가? 이렇게 갑시다. 자, 비델은 아마 컷이 될 거예요. 저 절명까지 들어가, 어, 절명 안 들어가도 죽네요. 자, 마무리 됐죠? 미쳐버렸다. 아, 근데 티르 딜 말도 안 된다 진짜.
太陽は沈んでもまた昇る。
<laughs> 아니 진짜 예술인데?
<clears throat> 자, 이번 덱도 이제 후기를 좀 말씀드리면 어, 일단은 사실 이번 덱은 선턴을 좀 필수적으로 먹고 가야 되는 덱이긴 해요. 아무래도 아티팩트 효과를 다 받으면서 원턴의 적 딜러를 혹은 뭐 전부를 끊고 시작할 수 있, 긴 하거든요. 전체기 이성 뜨면은 아마 다 끊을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때리는 거 보니까. 근데 이제 후턴 덱도 또 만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뭐 다음 영상에는 라다 같은 거 넣어가지고 이제 첫 턴에 본인한테 도발이 들어가니까 근타를 주고 라다 넣은 다음에 후턴 도발 덱을 공격력 음식 먹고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일단은 개인적으로 어, 굉장히 센 데다가 좋은 것 같아요. 뭐 프레이 자리에 금브린이 들어가도 될 것 같고요. 뭐 아니면은 그냥 프레이 성물 만드신 분들은 이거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저보다 이제 괴물이신 분들은 뭐 투급이 더 높게 나올 테니까. 어 근데 티르 딜 장난 아닌데요 진짜로? 나 이만큼 나올 줄 몰랐거든 사실. 제 계정으로도 이만큼 나올 줄 몰랐어요. 사실 영상들이나 앞에서 제가 이제 기사단 분들이나 다른 분들의 영상을 꽤 보기는 했어요. 조커님 것도 봤고. 근데 제 계정에서도 이만큼 나올 줄은 몰랐거든요. 제가 아무래도 투급이 좀 많이 낮으니까. 와, 근데 진짜 데미지가 미치긴 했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토리였습니다.